유형 1입니다. 확률 질량함수의 성질에 관한 내용이죠. 확률 질량함수가 이렇게 돼 있을 때 확률의 총합은 1이 된다는 것 아주 중요하죠. 자, 문제 봅시다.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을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여기 보면은 이제 표본 공간이 10, 20, 30이잖아요. 확률 변수가 취하는 값이 그에 따른 확률의 총합은 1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1이 되겠어요. 따라서 4분의 3 a, 자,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4분의 3. 자, 이걸 전부 더하면 1이 된다. A관의 2차 방식을 풀면 되겠죠. 자, 양변에 4를 곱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은 4의 a의 제곱 플러스 3a 다음에 마이너스 1 이퀄 0라는 2차 방식이 되죠. 그래서 이건 4, 1, 1, 1. 그래서 어디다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따라서 이거는 4a 마이너스 1 곱하기 a 플러스 1 이퀄 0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a는 4분의 1이 나오는 것이죠. 4분의 1. 자, a가 마이너스 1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A가 마이너스 1이 되면은 이게 확률 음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어서. 그래서 a가 마이너스 1은 될 수가 없다. 따라서 a 값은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유형 2입니다. 확률 질량함수의 성질에 관한 것. 자, 확률인데 x가 xi 또는 xj를 취할 확률은 i일 때 확률과 j일 때 확률을 더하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범위로 주어졌은 경우 확률 변수가 xi에서 xj까지 사이에 있을 확률은 그 사이에 있는 확률들을 다 더하면 되는 겁니다. 자, 문제 봅시다. 확률 분포가 이렇게 돼 있을 때 확률 변수가 0 이하일 확률 구해라. 0 이하란 말은 자, 이쪽으로 되는 지금 이거죠. 이렇게 확률을 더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먼저 뭘 해야 될까요? K를 구해야 되겠죠. 확률의 총합. 자, 확률의 총합은 1이 되기 때문에 자, 2K, 자, 2K에다가 플러스 K에다가 3K, 또 12K, 12K, 그 다음 플러스 6K까지. 자, 더하면은 이게 지금 1이 되는 것이죠. 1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1이 돼요. 그러면 자, 다 더하면은 3에다가 6에다가 18에다가 24K가 되겠죠. 24K는 1. 따라서 K 값은 24분의 1이 되겠죠. 자, 24분의 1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0 이하가 된다는 말은 자, x가 0 이하가 된다는 얘기는 여기서 보면 0 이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까지가 되는 것이죠. P에 자, x가 마이너스 2일 확률에다가 또 p의 x가 마이너스 1일 확률, 그 다음에 플러스 p의 x가 지금 뭐야? 0일 확률 이렇게 더하라는 얘기죠. 그럼 마이너스 2일 확률은 2k, 마이너스 1일 확률은 k, 0일 확률은 3k죠. 다 더하면 6k인가요? 그냥 넣어봅시다. 2k 플러스 k, 그 다음에 플러스 3k 이렇게 하니까 몇 k다고? 6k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자, 6 곱하기 k가 24분의 1이에요. 그러면 4분의 1입니까? 아, 예, 4분의 1이네요. 그래서 정답은 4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유형 3입니다. 확률 변수 x가 가지는 모든 값에 대하여 그 값을 가질 확률을 각각 구한 후 확률 질량 함수 성질을 이용한다 그랬죠. 문제 봅시다. 빨간 공이 3개, 파란 공이 5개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2개를 동시에 꺼낼 때 꺼낸 빨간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 하자. 이때 x가 1 이하일 확률을 구해라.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확률 변수 x가 취하는 숫자이죠. 자, 두 개를 꺼냈을 때 빨간 공의 개수인데 지금 파란 공이 5개, 2개를 넘지요. 그러니까 0이 될 수도 있죠. 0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 두 개 중에 빨간 공이 하나 있을 수도 있고요. 자, 두 개 모두 빨간 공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0, 1, 2 값을 취하죠. 자, 이제 어떻게 합니까? 각각의 확률 변수 취하는 그 확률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P의 X가 0일 때 확률을 생각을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두 개를 뽑는 게 모든 방법이니까 지금 총 8개죠. 8개에서 2개를 뽑습니다. 그런데 빨간 공이 하나도 안 나온단 말은 파란 공 5개에서 2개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것을 계산하면은, 자, 그러면 8C는 얼마입니까? 2분의 8 곱하기 7이니까 28. 자, 28이죠. 28분의 10이죠. 자, 2로 나누니까 14분의 자, 5가 되네요. 그렇죠? 자, 이제 자, x가 1일 확률. 자, 역시 분모는 자, 8C2. 자, 빨간 공이 한 개니까 3개에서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파란 공이 5개니까 5개에서 하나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역시 28분의 3, 5, 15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자, x가 얼마일 확률, x가 2일 확률을 하면은 자, 8C2분의 빨간 공 3개에서 전부 2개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28분의 3이 되죠. 그렇죠? 자, 28분의 3. 그러면 이제 확률이 다 나왔어요. 나왔는데 몇일 확률 구해라? 1 이하 1 확률을 구해라 했으니까, 따라서 1 이하 1 확률은 x가 0일 확률하고 또 x가 1일 확률을 더해주면 되겠네요. 0일 확률이 얼마였어요? 14분의 5였죠. 그 다음 1일 확률은 자, 28분의 15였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자, 28로 통분하면은 여기가 10이 되고 15니까 25가 됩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28분의 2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유형 4입니다. 이제 이산확률 변수의 평균과 분산 표준 편차. 자, EX는 변수하고 그때의 확률들을 다 짝이 지어진 것을 다 곱해가지고 다 더하면 확률이 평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x의 평균 시그마 xi pi. 자, 그 다음에 분산은, 자, 간편 공식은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는 것이다. 자, 원래 분산의 정의는 뭐였죠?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었죠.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었다. 그러니까 쓴다고 한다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x-m, 이게 편차거든요. 편차의 제곱의 평균. 이게 이제 분산의 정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도 구할 수 있지만 훨씬 복잡한 경우가 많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하면은 훨씬 분산이 쉽게 구해진다. 그래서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표준 편차는 루트 분산이라는 것. 자, 문제 봅시다. 자, 확률 변수 x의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을 때 x의 분산을 구하라겠네요. vx를 구해라. 자, 분산을 구하려면 평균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 평균. 자, 2의 x는, 자, 평균은 자, 0 곱하기 6분의 1 플러스 1 곱하기 12분의 1 플러스 2 곱하기 3분의 1 플러스 3 곱하기 a 이렇게 되겠죠. 자, 이게 이제 평균값입니다. 아, 그런데 지금 a를 먼저 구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A를 먼저 구해야 되겠어요. A가 여기에 있잖아요. 그러면 확률의 총합은 1이 되기 때문에 자, 6분의 1 플러스 12분의 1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a까지 하면 이것은 1이 돼야 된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12로 통분해야 되겠네요. 12분의 여기는 2가 되고 1 플러스 4가 됩니까? 그렇죠? 자, 플러스 a는 1. 그러면 이거는 12분의 7인가요? 12분의 7. 그래서 A는 1 마이너스 12분의 7 이렇게 되겠어요. 따라서 이거는 12분의 5입니까? 아, 맞죠? 12분의 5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A가 12분의 5예요. 그럼 여기에 계산을 이렇게 보면 이건 0이 되는 것이고 12로 통분을 해가지고 여기는 1이잖아요. 1, 여기는 0 쓰지 말고요. 플러스 4가 곱해지는 게 4, 2, 8이 되겠죠. 8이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12분의 5니까 5, 3, 15인가요? 오케이, 15 이렇게 되겠어요. 여기다 12분의 5를 넣습니다. A에다가. 그래서 이거는 12분의 얼마입니까? 9, 24인가요? 됐습니다. 24. 그러면은 자, 약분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이거는 자, 2가 됩니까? 그러네요. 그래서 평균은 이제 2가 되는 것이고, 이제 분산을 구하면 되겠죠. 자, 분산은 VX는 자, 제곱의 평균입니다. 그 말은 변수를 제곱해서 확률 곱하기 확률 곱하기 이렇게 되잖아요. 제곱의 평균은 바로 합니다. 0의 제곱 곱하기 6분의 1 할 필요 없죠. 1의 제곱 곱하기 12분의 1, 이렇게 12분의 1 플러스 그 다음 2의 제곱, 자, 4 곱하기 얼마입니까? 3분의 1이죠. 자, 플러스 9, 3의 제곱 9 곱하기 A가 얼마였어요? 12분의 1이죠. 12분의 5죠. 12분의 5 이렇게 여기까지가 제곱의 평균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 2의 제곱이니까 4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자, 12로 통분을 합니다. 12분의 1 플러스 4, 4, 16이 된가요? 플러스 45. 그렇죠. 자, 빼기, 예, 빼기 48이죠. 그렇죠. 11을 곱하니까 11을 곱하니까 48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거는 자, 12분의 자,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3이고요. 여기는 13이 됩니다. 그러면 10, 네, 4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자, 2로 나누니까 6분의 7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6분의 7, 분산은 6분의 7이 되겠습니다. 자, 유형 5입니다. 확률 변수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인데 확률분포가 주어지지 않는 경우죠. 자, 바로 문제 봅시다.
두 개의 당첨제비를 포함한 10개의 제비 중에서 임의로 두 개를 동시에 뽑을 때 뽑힌 당첨제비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이때 x의 표준편차를 구해라. 표준편차는 루트 분산이죠. 자, 분산을 구해서 루트 씌워주면 되겠어요. 자, 먼저 분포를 구해야겠죠. 확률 분포를. 자, x가 취하는 숫자는 뭐예요? 지금 10개의 제비인데 거기에 당첨권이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지금 두 개를 뽑은 것이니까 두 개 중에 당첨권이 하나도 없을 수도 있겠고요. 또 한 개만 있을 수도 있고 또 두 개 모두 당첨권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각각의 확률을 구해야 합니다. X가 0일 확률은 10개에서 몇 개 뽑아? 두 개를 뽑은데 당첨권이 아닌 8개에서 두 개를 뽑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자, 이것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10C2는 얼마죠? 2분의 10 곱하기 9니까 10 곱하기 9니까 9, 45가 된가요? 그렇죠. 45분의 자, 이거는 뭐가 되겠어요? 28이 된가요? 28. 45분의 28이다. 자, 그 다음에 x가 1일 확률은 자, 하나가 당첨되는 것이죠. 그러면 10C2분의 당첨권 2개에서 하나가 나오고 나머지는 8개에서 하나가 나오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역시 45분의 16인가요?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x가 2일 확률은 자, 10C2분의 두 개 다 당첨되니까 그러니까 두 개에서 두 개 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45분의 1이 되겠다. 그렇죠? 자, 그러면 지금 이 확률을 전부 더해 봅니다. 더해서 1이 되는 거 확인해 봅시다. 30에다가 44에다 45 맞네요. 45분의 45. 자, 이제 평균을 구해야겠죠. 평균을 구해보자. 2x는 시그마 xipi 확률 변수 값하고 그때 확률. 자, 얼마요? 45분의 28 플러스 확률 변수 1일 때는 그때 확률 45분의 16인가요? 그렇죠. 그 다음에 확률 변수가 2인 것, 2일 때 그때 확률은 45분의 1이 되는 것이다. 자, 이것은 자, 분모는 45이고 이건 0이 되는 것이고 16에다가 2를 더하면 18이 된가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거는 얼마가 되겠어요? 계산하면은 자, 9, 5, 45, 9, 2, 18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5분의 2가 평균이 되겠습니다. 이제 무엇을 구하죠? 분산을 구해야 되겠죠. 분산. 분산은 제곱의 평균. 자, 0은 할 필요 없고요. 자, 이거는 1의 제곱은 그대로 1이니까 45분의 16. 그 다음에 플러스 또 2의 제곱이니까 4죠. 4 곱하기 45분의 1. 자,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죠. 25분의 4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계산해 보면, 자, 앞에 45분의 16에다가 4를 더하니까 20이죠. 20. 빼기 25분의 4. 그러면은 자, 5, 9, 45, 5, 4, 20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5분의 4가 된다. 자, 9하고 25를 통분합니까? 225로 된가요? 225분의, 자, 계산하면 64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분산이에요. 네, 분산이고, 여기에 이제 표준 편차는 따라서 표준 편차는 이게 루트 씌우면, 자, 225는 15의 제곱이니까 15분의 8이 되겠죠. 15분의 8. 정답은 15분의 8이 되겠습니다. 자, 유형 6입니다. 상금 기대값에 관한 문제네요. 평균값, 기대값, 그걸 구하면 되겠어요. 문제 봅시다. 어느 복권의 당첨금별 당첨 복권의 매수가 오른쪽 표와 같다. 이 복권 한 장을 살 때 받을 수 있는 당첨금 기대값은 어떻게 되는가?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가 지금 당첨금이죠. 즉 확률 변수 x가 취하는 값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X가 100만원, 50만원, 20만원, 빵원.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매수가 5매, 10매, 20매, 65매가 있어요. 총 100매 중에서. 그러면 한 장을 딱 뽑았어요. 자, 한 날 샀어요. 샀을 때 확률을 생각을 해봅니다. 100만원짜리 당첨금이 뽑힐 확률은 100분의 5가 되겠죠. 그 다음에 50만원짜리는 100분의 10이 될 것이고 20만원짜리는 100분의 20이 되는 겁니다. 빵원이 될 건 100분의 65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확률 변수하고 이제 확률을 이제 생각해 보면 여기는 이제 100분의 5가 되는 것이고 50만원짜리는 100분의 10입니다. 100분의 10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20만원짜리는 100분의 20이 되고요. 그 다음에 빵원은 100분의 60, 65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됐네요. 당첨금의 기대값, 당첨금의 X니까 기대값 이것은 자, 100만 원일 때 10,000원 생략합니다. 100만 원이 나올 확률은 100분의 5이죠. 자, 플러스 그 다음에 50만 원짜리는 확률은 100분의 10입니다. 100분의 10. 그 다음에 20만 원짜리는 100분의 20이에요. 100분의 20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빵원은 뭐 할 필요도 없지만 식은 써봅시다. 0 곱하기 100분의 65. 자, 이것만 계산하면 답이 나오겠죠. 자, 됐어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약분을 그냥 해버립시다. 약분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어 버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2가 되죠. 그럼 여기는 5가 됩니까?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지금 <clears throat> 100하고 동그라미는 없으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여기 이제 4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는 0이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은 자, 5 플러스 또 5 플러스, 자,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4가 되겠죠. 4. 그래서 14입니다. 단위는 10,000원이죠. 10,000원. 10,000원. 그래서 14만 원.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유형 7 봅시다. AX 플러스 B 확률 변수를 이렇게 바꿨을 때 평균 분산 표준 편차는, 자, 평균 어떻게 됐어요? 그대로 A 곱하기 2x 플러스 B 이렇게 됐죠. 자, 분산은 뒤에 있는 B는 분산에 상수 더한 건 분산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여기 X 계수의 제곱, X의 분산에다가 계수의 제곱을 곱하면 된다고 그랬고요. 그 다음 표준 편차는 이거 루트를 씌운 것이니까 절대값 A하고 X의 표준 편차. 자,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요. 자, 문제 봅시다. 확률에서 X의 평균이 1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2의 X가 1이다. 그 다음에 분산 VX는 얼마다? 9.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랬을 때 Y라는 확률 변수가 AX 플러스 B 했을 때 이것의 평균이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러니까 2의 Y, 2의 Y는 2의 AX 플러스 B죠. 그러면 이거는 A의 2의 X 플러스 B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2x가 얼마야? 1이잖아요. 2하고 1이잖아요. 그러니까 A 플러스 B가 되는 것이죠. 이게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식이 하나 나왔죠.
그 다음에 분산이 36이라고 그랬어요. 분산. 이게 V의 Y입니다. V의 Y란 말은 V의 AX 플러스 B다 이런 얘기죠. 어떻게 됐어요? 요 계수의 제곱이 됐고 Vx 이렇게 B는 없어지죠. 자, 이것이 지금 얼마다? 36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럼 Vx가 9니까 A의 제곱 곱하기 9지요. 9는 36이다. 그래서 A의 제곱은 얼마예요? 4입니까? 자, 그렇게 되죠. 따라서 A는 얼마다? A는 2가 된다. A는 양수니까요. 자, A가 2가 되면은 B는 얼마다? 자, 따라서 B는 자, 여기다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3이 되는 것이죠. 그렇죠? 따라서 A 마이너스 B는 5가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5입니다. 자, 유형 8입니다. 똑같은 유형이죠. 봅시다. 대표 문제 바로. 확률변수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이때 5x-1의 표준 편차를 구해라 그랬어요. 당연히 분산을 구해갖고 해주면 되겠죠. 이건 이제 절대값 A니까 5의 시그마 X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일단 뭐 해야 되겠어요? A를 구해야 되겠네요. 다 더해서 1이 되려면 이렇게 더하니까 요리 더하면 몇이에요? 10분의 6이죠. 그러면 1이 되면 10분의 4네요. 따라서 A는 10분의 4니까 뭐야? 자, 5분의 2가 되는 것이죠. 이 정도는 금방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여기가 이제 5분의 2입니다, 여러분. 5분의 2인데 평균을 당연히 구해야겠죠. 평균을 구해야 되겠다. 그래서 EX는 0 곱하기 이거 그냥 놔둬버립시다. 0이니까. 그 다음에 1 곱하기 5분의 2죠. 5분의 2. 그 다음에 플러스 2 곱하기 자, 10분의 3입니다. 그렇죠? 그럼 약분하니까 여기 5가 되니까 5분의 5 해서 이거는 1이 됩니까? 아, 그렇죠. 그래서 평균값이 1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곱의 평균을 구해야겠죠. 분산을 구하려면 자, 제곱의 평균을 구하자. 자, 이거 0이니까 할 필요 없고 1의 제곱은 1이죠. 그 다음에 a는 5분의 2, 그 다음 플러스 4가 되겠죠. 4 곱하기 10분의 3. 여기까지가 제곱의 평균이에요. 제곱 평균. 그러면 이것은 계산해 보면 몇이 되겠어요? 약분하니까 2는 4, 2, 5. 그래서 자, 5분의 8이 된가요? 자, 제곱 평균은 5분의 8입니다. 평균의 제곱은 1이 되겠죠. 따라서 분산 분산은 제곱의 평균 5분의 8 빼기 평균의 제곱 1의 제곱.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자, 5분의 3인가요? 5분의 3. 그래서 분산은 일단은 5분의 3이 되죠. 분산이 5분의 3. 그러면 일단은 x의 표준 편차를 먼저 구해 봅시다. 자, x의 표준 편차는 자, 루트를 씌우니까 루트 자, 5분의 3인데, 자, 유리화를 시키면은 자, 5분의 루트 15이죠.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뭘 구하라겠죠? 자, 시그마에 5x 마이너스 1을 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5의 절대값은 그대로 5죠. 5의 시그마의 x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결국은 5 곱하기 5분의 루트 15. 그렇죠. 따라서 이거는 루트 15가 답이 되겠다.